오, 형 뭔가 냄새가 나는데요?
그러게.
<laughs> 형, 그럼 잠깐만. 솥뚜껑부터 닦아야 되나? 닦을 게 많은데 지금? 잘 돼요?
모르겠어.
왜? 붙였어?
백연분총이
아야야,
형 괜찮은 거예요?
아, 관절이야.
이제 나무에 붙었다.
붙었어요?
응.
맨 밑에가 붙어야 돼.
응. 맨 밑에 조금씩 붙고 있는 것 같아.
이거 그러면 형 이거 이쪽으로 먹을 거예요? 이쪽으로 먹을 거예요? 어느 쪽으로 먹을 거예요? 장단점이 있어. 이쪽으로 먹으면 기름이 안으로 모이면서 김치를 여기로 구워 먹어도 되고, 이렇게 되면 기름이 다 빠지면서 그냥 양쪽.
찍으러 가야 될 것 같아.
이쪽으로. 그럼 이렇게 놓을게요.
왜냐면 이걸 써야 되기 때문에.
예, 놓고 갈게요.
야, 안 맞아, 씨.
어, 안 맞아?
뭐야?
안 맞아!
안 맞아?
나무 뭐 빨리빨리 따로 받침, 받침.
잠깐만. 아, 이거 근데 나무 안 타나?
그럼 타지.
아, 제가
저거.
아, 불은 붙은 것 같아요.
네, 끓이고 있는데.
아,
아우, 안 되겠다. 이걸 씌우면 되지 않을까, 형?
그거 띄고.
뭐?
이거. 아니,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거야? 이러면 됐네.
종훈아.
네. 해결했어요?
됐어!
됐어요?
됐어!
아유, 씨.
아이고, 아이고.
됐어. 안에 하나 더 있었어.
안에 하나 더.
아, 됐다.
불놀이를 좋아하는구나. 아유. 하.
멀었어?
지금 바로 먹을 거예요?
바로 구우면 돼.
바로?
예.
잠깐만, 근데 이제 더 여기 설거지 한 번만 하고, 그리고 배추 좀 다듬고 겉절이 조금만. 아, 어제 김치 있지, 일단.
그걸로 먹자.
아, 일단.
어휴, 야, 불났다, 불났어. 씨. 남들이 보면 불난 줄 알겠다. 집에.
아.
형, 불난 거 아니야, 불난 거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남들이 보면 불난 줄 알겠어.
형, 고기 가져가서 구세요.
아휴. 우와. 우와.
오!
와.
왜?
장난 아닌데?
야, 이걸 어디서 먹어야 되지?
오, 잠깐만. 상이라도 하나 옆에.
종훈아, 접시 좀.
예. 접시. 잠깐만. 아우, 큰일 났네. 뭐 잠깐 없나? 근데 저거 어떻게 먹지? 이거 잠깐 빨리 뺄게요. <laughs> 빨리 잠깐만 빼고. 아유. 우와!
와, 어마어마한데요?
이게 좀 애매한데요?
더 익어야 돼.
안에가 좀 안 익네. 그러니까 이 지금 피가 아직 조금씩만 더 해야 돼.
네. 있어.
이게 지금 불이 너무 세가지고 그런가 봐요.
얘 너무 지금 달궈졌어. 너무 활화산이야, 지금.
오. 어떻게 할까요? 조금 끌까요?
끄자, 끄자.
네가 아까 장작을 너무 많이 넣었어.
물 해서?
물을 뿌린다고?
잠깐만 형, 근데 팍 하는 거 아니야?
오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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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우.
괜찮아요?
물은 아닌 것 같은데?
됐다, 됐다.
됐지?
예, 완전 줄어.
하고
된다, 된다.
그럼 시험 삼아서.
아까보다 나은 것 같은데요?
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. 아까보다 훨씬 낫다.
맥주 마셔도 돼요?
그러자.
건배 한번 하시죠.
열심히 일한 당신 먹어라. 오늘 첫 끼야 우리.
두 개.
두 개.
맛있다.
아, 그러게.
이게 맛있어서 맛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.
너무 배고프니까 맛있어서 맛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맛있어요.
난 좀 질겨.
희한하네. 왜 이렇게 질기지?
이렇게 즐기기 쉽지 않은데.
사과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최선을 이번 거 더 최선을 한번 다 해볼게. 근데 이게 기름이 진짜 안 먹어진다.
이거를 반대로 했어야 될까 봐요.
어떻게?
아. 오! 됐네요. 됐어, 형. 됐어요.
이거는 좀 제대로지. 제 마음입니다.
<laughs>
진짜 내 마음이 이거였는데.
아, 됐네. 됐어.
아, 내가 진짜.
아.
어때요?
솔직하게 얘기해줄까? <laughs> 그 뜨거운 불 앞에서 열심히 고기를 굽는 너한텐 정말 미안하지만 즐겨. <laughs> 즐겨. <laughs> 좀보다 조금 나아. 근데 즐겨.
인정합니다. 그냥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. 이번은 또 달라. 형 이번 진짜 또 달라. 또 달라. 깜짝 놀랄걸요?
그래, 이제 판이 좀 제대로 됐네.
기름도 머금고 있어. 오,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.
자,
9점.
먹어봐.
먹어봐. 달라.
그래, 믿어볼게.
어떻습니까?
질겨.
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겠습니까? 한 번만?
질겨!
그러니까 한 번만. 마지막. 야, 종훈아, 마지막.
좀 전에 비녀 왔어. 휘청.
저도 아까 한번 그런 것 같은데.
기준이 형.
응.
두루치기 좋아하세요?
그거를 김치랑 같이 볶는다고 해서 고기가 안 질겨질 것 같아?
아니, 약간 형.
<laughs> 미안하지만.
온도가 고기를 좀 오래 둘 수 있게 됐어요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자,
고생하셨습니다.
마지막이야. 어때?
아직 안 먹어봤어요.
어? 이건 좀 그나마 괜찮죠?
맛있어요.
훨씬 나. 두 사람이랑 야외에서 먹으니까 좋다.
왜 너무 화장실과 마주하고 밥을 먹는 거 아니야? 왜 여기다 물을 뺐어?
사과합니다.
우리 먹고 한숨 자고 합시다. <laughs> 시간 자고 뭘 하든지.
잠깐만, 우리 어디 누워서 자? 장판까진 깔아 오늘 잠을 자는 거잖아.
문도 막아야 잠을.
그러네. 해치지 않는 게 아니고 우리가 죽겠다.
우리가 해침을 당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우리도 지금 먹고 사는 게 빠듯한데 사람을 부른 게 잘한 걸까요?